자, 신발리고요. 얘는 안에 지금 헤드도 잘 나오려나. 안에 헤드가 터진 모양이 잘 보이는 방향이 뭐 잘 안 보이노. 이렇게 안 보이네요. 지금 이게 빠져야 되는데 안 빠져가지고 지금 안쪽으로 저 부분이 크랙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하면 보인다. 안쪽으로 저기 확장이 돼서 터져버렸어요, 열교환기가. 이제 얘를 어떻게든 꺼내가지고 이제 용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예, 쉽진 않아요. 자, 이제 열교환기가 보이시죠? 아, 여기 이분 열교환기가 양 사이드로 둘 다 다 터졌습니다. 이제 이런, 저는 이제 이런 걸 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걸 다 끄집어내 가지고 뭐 용접하고 복구하고 그런 거죠. 엠 삼십구가 이게 꽤 고급 머신이라 가지고 사실 요즘 기준으로 보면 뭐 독립 보일러도 아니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게 고급 머신인 거는 사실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인분께서 꼭 수리를 해달라 하셔가지고 수리를 하는 건데, 냉정하게 저는 이제 이런 상황이면은 이참에 업그레이드 한번 하시죠 <laughs> 라고 영업을 합니다. 하여튼 이런 장면들도 한 번씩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동파된 기계들이 게이지 돌아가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제일 이제 흔한 증상이 이렇게 열교환기가 터지면서 안쪽에 스팀 보일러의 수위가 높아져 가지고 안전밸브나 이제 진공 밸브에서 물을 뱉어내고, 스팀 밸브를 열면은 스팀 밸브에서 물이 이제 찔찔 나오고, 가만히 있는데도 보일러에 물이 꽉 차서 온도가 올라가지 않는데 압력은 올라가는 그런 증상이 생깁니다. <laughs> 하여튼 그리하여 뭐 수리했죠. 열교환기 다 수리해서 찌지고 뽑고 용접하고 자르고 난리 피우고 다 해서 이제 뚜껑을 옆에 가스켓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순정 가스켓, 아, 구데기예요 이거. 테프론을 여기만 이렇게 하나 떨렁 해놓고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호환품인데 테프론 통으로 돼 있어서 이게 훨씬 낫습니다. 얘는 뭐 옆에다 뭐 폴리머를 바르든 뭐 실란, 실란트를 하든 뭐 그런 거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쓰면 됩니다. 좀 제발 실말리는 이거 그냥 썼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이제 동파가 이런 거다 라고 간단하게 그냥 동영상 한번 찍고 치우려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지금 이제 새벽 세 시쯤 됐는데 이때까지 일을 했습니다. <laughs> 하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빨리 해달라고 하시네요. 하여튼 아까 보셨던 그 이제 열교환기 부분 터진 거 두 개 다 이제 수리하고, 음, 뭐 다 고쳤죠. 쉬운 말로. 이제 압력 라인들은 죄다 터진 거, 라인들도 좀 많이 터졌고 이제 다 떼온 거죠. 원래는 게이지가 이게 아닌데 지금 작업실에 있는 게 이거 하얀 거밖에 없어서 하얀 걸로 넣고, 물 게이지 뭐 다 뭐 정상이네요. 보자. 얘가 디스플레이에 펄스가 나오는데 flow meter 하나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오른쪽만 한번 확인해보면 음, 오케이, 잘 되네요. 뭐 하여튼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다 했어요. 예, 예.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동파 안 나게 조심들 하셔요.